하고 다 총판으로 내보냈는데 원래 제가 마스크 이런 건 안 하고요. 임용 제품 원래 전문해요. 저희 회사는. 그래서 뭐 다양한 화장품과 임용 디바이스를 하는데 이제 처음이라서 마스크가 좀 그나마 다들 좋아하시니까 네, 이렇게 마스크로 합니다.
음. 음. 아, 요새 좀 필요해서.
한 세트를 가져가시죠.
그래도 될까요?
아, 네, 그럼요. 많잖아, 우리? 미니를 드려야 돼. <laughs> 좋은 거. 소닉 막 이런 거 막 200만 원짜리. KF94.
요거는 옆에 이렇게 해놓을 수 게 없나? 캐리어하는 건. 아, 요건 어차피 그거라서?
네, 요거는 어차피 뽑아 쓰는 거라 낱개로 할 수가 없습니다.
아.
너무 오랜만이야. 방송하는 거. 야, 너무 오랜만이야. 옛날엔 재밌게 많이 했는데.
이게 남자 쇼트 자리를 조금 더 드리긴 할 텐데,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네, 거의 여기거든요.
이쪽으로요? 아웃라인은 그럼 요 정도. 네네.
여기보다 약간 안쪽이긴 한데, 그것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 저는 최대한 좀 꾸미시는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이런 거 팔아요, 원래.
음.
아, 얘가 그러네. 얘 잘 나오네. 어디가?
이런 것들.
얘는 작업하는
저희 이제 모델이 왕빛나고,
음.
내 목소리가 잘 들어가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소리 잘 들어가네요. 한 타임 느린데?
얘가 delay가 좀 있어요.
아. 내 목소리 안 들리는 것 같은데?
그럼 매직 하나 더 없어요.
제 목소리 들리나요?
성함이 제가 예지씨.
저 전예지요.
아, 예지씨. 맞아, 맞아. 장현준입니다.
장현준님.
네, 현준이요.
제가 뭐라고 불러드려야 될까요?
그냥 현준 씨라고 불러주세요.
현준 씨?
네네.
현준 오빠?
오빠는 우리 와이프가 보고 있어서 안 돼요.
그럼. 집안의 가정과 평화를 위해서.
네, 우리 와이프가 보고 있으니까. 우리 와이프 나 방송 오랜만에 이렇게 봐주 방송한다니까 그 몸으로 방송하냐고. 어? 살을 빼든가 하지 그 몸으로 몸 방송을 하냐고. 네, 해보고 괜찮으면 뺄게 이랬죠. 동경.
근데 제 목소리 들어가나요?
예진님 목소리 들어가나요?
One하고 바꿨어? 네가 그게 one이야? 그게 one인가 보네. 흔들어 볼게요. One이야 one. 네, 제가 one이요. 제가 밸런스.
그리고 저희는 JB 스토어예요.
JB 스토어.
네, 저희 회사가 JB거든요.
현주는 아닌데. 어떤 의미인가요?
저희 아들이 재빈이.
제빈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JB 스토어고요.
아.
그리고 지금 JB 스토어에서 하니까 그다음에 예진님, 그다음에 저도 현준 씨라고 그냥 불러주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처음 구성은 KF94 얘기하고, 오늘은 완전 마스크, 저희가 이제 마스크로 오늘은 첫 방송하는 거 그냥 솔직하게 다 얘기하고 뭐 안내해드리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잠시만요.
어차피 첫 시작할 때 사람들이 몇 명이나 들어올 수 있을지는
네.
지금 9dB요.
잘 모르겠어요. 동경아, 그 우리 방송 시작하면 니나 다른 사람 아이디로 방송을 켜서 그걸 우리를 줘야 돼. 그래야 이제 우리가
아, 방송 켜서 우리가 받아야 되는 거?
네네네네.
여기서 키는 게 아니고.
네네. 저기서 이제.
아.
그래서 작게 하는 사람은 집에서도 하더라고요. 혼자 이렇게 누르고 와가지고
아, 그쵸.
셀프 카메라로. 이 아이디 말고 다른 사람 아이디. 이거는 그냥 이거 뭐 이런 거 보여주려고 할 때 그냥 쓸 거니까 폰 하나를 더 접속해가지고 보이기만 하면 돼. 글씨는 남는 거 저기 쓰고 있잖아.
제 거요?
다른 사람 아이디 그립 깔려있는 거 아니야?
까긴 깔아야 돼요.
저거 안 깔려 있잖아.
100만 원 벌었어요.
아, 되팔기 했어요?
부러워.
아, 뭐 되팔이를 해.
팔아야지 그거.
그냥 쓰시지. 아, 여기 접속하셨네. 접속하셨네.
네, 처음에 이거 보여주시는 거고.
네. 그 다음에 비말 보여주고, 그 다음에 저거 할게요.
네. 셀프 보여드리고.
네. 이렇게 다 그냥 편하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방송하는 사람들은 방송의 이 도식과 막 이런 게 아무래도 고정관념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이런 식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다시 확인해.
되게 엄청 편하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구애 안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 편하게 하시면.
현재 하고 있는 생방은 어디서 볼 수 있는 건가요?
지금 라이브들 다 뜨고 있는 것들, 라이브 뜨고 있는 건 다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카테고리로 저희는 이제 뷰티 꿀팁으로 들어갈 건데, 뷰티 꿀팁에 라이브 하고 있는 게, 라이브 하고 있는 게 나오죠.
엄청 많네.
이건 녹화, 라이브 표시가 없으니까.
그럼 라이브가 최상단
뭐 뷰티 꿀팁으로 해도 되려나 모르겠네.
알쓸 그거 마스크가 보통 어디로 들어가 있지? 뷰티 꿀팁, 알쓸 신템.
안녕하세요, 장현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전혜주입니다. <clears throat>
아, 알쓸 신템.
네, 마이크 테스트합니다.